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콩팥에서 오줌을 만들고 또 콩팥에서도 네프론이라고 오줌을 만드는 단위가 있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럼 네프론에서 어떻게 오줌을 만들어내는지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보았는데요. 자, 이 부분 사구체겠죠. 사구체를 둘러싸고 있는 이 부분 보먼주머니입니다. 보먼주머니랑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이 지금 이제 세뇨관이 되겠죠. 즉 세뇨관을 타고 가는데 실제로 이 혈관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고요. 이 사구체에서 연결된 혈관은 이렇게 세뇨관 주변을 이렇게 감싸면서 이제 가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보시면 자, 사구체로 들어가는 이 혈관 이름이 뭐였죠? 그렇습니다. 콩팥 동맥이었죠. 자, 콩팥 동맥으로 들어가서 사구체에 있는데요. 이 사구체에서 있었던 애들이요. 자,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런 애들 중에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요. 막 그 구멍을 통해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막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막 쏙쏙 빠져나가요. 막 빠져나가는데 이 빠져나가는 애들을 봤더니 뭐 포도당, 그 다음에 무기염류, 물, 요소 이런 애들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혈구랑 단백질은 빠져나가질 않았어요. 그래서 어, 왜 그럴까 봤더니 포도당, 물, 요소, 무기염류 이런 애들은 크기가 작고요. 이 단백질 같은 애들은 크기가 어땠다는 겁니까? 컸다는 거죠. 그래서 크기가 작은 애들만 보먼주머니로 쏙쏙 빠져나가게 됩니다. 왜냐면 몸 밖으로 가고 싶으니까. 자, 보먼주머니로 나가게 되는데 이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나가는 이 과정을 뭐라고 하냐면 여과라고 우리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보먼주머니로 여과가 일어나고요. 여과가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여과된 애들이 모이게 되겠죠. 이런 애들을 뭐라고 하냐면 여과액이라고 합니다. 그럼 생긴 이제 여과액은 자, 보먼주머니에 연결된 여기 세뇨관으로 이렇게 쭉쭉쭉 타고 가겠죠. 근데 타고 가는 애들을 봤더니 이 주변에 누가? 그쵸? 혈관들이 이렇게 감싸고 있었다는 거죠. 자, 혈관들이 왜 감싸냐 봤더니 자, 이 여과액, 자, 오줌으로 빠져나갈 이 여과액을 쭉쭉쭉쭉 봤더니 우리 몸에 실제로 더 필요한 애들이 있었다는 거죠. 일단 여과가 되긴 했지만 우리 몸에 필요한 애들을 다시 데리고 와야 되겠죠. 그래서 필요한 애들을 다시 데리고 옵니다. 자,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다시 데리고 오죠. 이 다시 데리고 오는 걸 뭐라고 하냐면 재흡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빠져나갈 애들을 다시 데리고 온다고 해서 재흡수라고 하죠. 이 과정을. 첫 번째가 여과, 두 번째가 이제 재흡수인데요. 이 재흡수는 우리가 했던 포도당, 뭐 무기염류, 물, 요소 이런 것들이 다 재흡수가 되긴 돼요. 근데 중요한 게 포도당은 백 퍼센트가 재흡수가 됩니다. 여러분 실제로 포도당 우리 몸에 너무 필요하죠. 에너지를 내는 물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우리가 써야 되니까 혈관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포도당 같은 애들은 백 퍼센트 재흡수가 됩니다. 포도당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여기서 얘기를 안 했지만 아미노산, 자, 이 두 개는 외워두셔야 돼요. 아미노산이랑 포도당 이 두 개는 백 퍼센트 재흡수가 된다. 왜냐면 우리 몸에 에너지를 내는데 필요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재흡수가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선생님 필기를 너무 많이 해서 이제 다시 돌아왔는데요. 자, 아까 여기서 선생님 사구체에서 이렇게 혈관들이 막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했었죠? 그리고 여기 부분이 지금 여과액으로 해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고 했는데, 자, 우리가 아무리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아까 이렇게 빠져나갔다고 해도 모든 노폐물이 한꺼번에 다 빨리 빠져나갈 수는 없었겠죠. 그래서 세뇨관이 굉장히 긴데 이 혈관 있죠? 자, 이 옆쪽의 혈관에서 어, 아직 사구체에서 빠져나가지 못한 노폐물이 있, 있구나 하는 애들은 다시 세뇨관으로 이렇게 뿜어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줌으로 만들어진 과정에서 다 조금 더 노폐물이 이제 빠져나가게 되죠. 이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이제 분비라고 하겠습니다. 자, 아직 덜, 아직 혈관에 남아있는 노폐물을 이제 마지막까지 우리가 빼내기 위해서 하는 역할이 분비겠죠. 그래서 분비까지 이제 모두 마치면 드디어 우리 몸 밖으로 나오는 이제 오줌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다시 봐보면 세 가지의 과정이 거쳐집니다. 자, 첫 번째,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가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크기에 따라서 작은 애들만 간다고 했었죠. 자, 첫 번째, 여과. 하지만 여과된 애들 중에 우리 몸에 필요한 애들이 있었다. 이런 애들은 다시 우리 몸 안으로 데려와야 된다. 오줌으로 나가면 안 된다. 해서 했던 일이 재흡수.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직 혈관에 남아있는 노폐물을 다시 데리고 와야 오줌으로 배, 배출, 배출해야 되겠죠. 이게 이제 분비해서요. 여과, 재흡수, 분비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되고, 이 세 가지가 끝나야 이제 오줌이라는 거, 우리 몸 밖으로 나오는 진짜 오줌이 만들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면 여기가 지금 콩팥이라고 합시다. 이 안이 지금 콩팥 아닌데요. 이제 혈관들이 다 어떤 할 일을 했으니까 다시 콩팥 밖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죠? 콩팥 밖으로 다시 나옵니다. 이게 뭐라고 했습니까? 콩팥 정맥이라고 했었죠. 자, 들어갈 때는 콩팥 동맥이라고 했었죠. 그럼 콩팥 동맥에 비해서 정맥으로 나갈 때 가장 많이 줄어드는 것은, 자, 우리가 오줌을 뭘, 자, 배설이라는 게 뭘 배출하는 거였죠? 자, 기억하시면, 자, 간에서 만들, 간에서 만들어진 이 요소를 배출하는 것이 우리가 배설이라고 했었죠. 요소가 가장 많이 줄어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콩팥으로 들어갈 때에 비해서 콩팥 정맥으로 나올 때 가장 많이 줄어든 아이는 요소다. 이걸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콩 그 오줌의 배설 경로를 한번 보면요. 자, 일단 들어가는 콩팥 동맥에서 콩팥으로 들어가서 이제 사구체로 되고요. 보먼 주머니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자, 보먼 주머니는 세뇨관과 연결이 돼 있었죠. 그래서 세뇨관을 통해서 이제 막 가는데, 그러면서 오줌이 만들어지죠.
자, 얘네 어디 모인다고 했었냐면 콩팥 깔때기에 모인다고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콩팥 깔때기 뭐랑 연결되어 있었죠? 오줌관 이 부분이랑 연결이 돼 있었죠. 오줌관. 오줌관이랑 연결이 돼서 어디에 저장된다? 방광에 잠시 저장이 된다. 방광에 잠시 저장했다, 저장되어 있다가 드디어 요도를 통해서, 여기 요도 있었죠. 요도를 통해서 몸 밖으로 이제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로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프론에서 오줌이 만들어지는 과정, 오줌이 만들어지면서 어떤 물질이 뭐 여과되고 재흡수되고 분비되고 하는지까지 자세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